안녕하십니까. 오늘은 i5 40 우리 시승차를 타고 드라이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좁은 골목을 갈 때에는 언제든 차가 튀어나올 수 있고 또 어린이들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여기 카메라 버튼을 2초 길게 누르시면 자동으로 드라이브 레코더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이 기능이 뭐죠?
이게 이제 카메라, 저희 사방향 카메라로, surround view 카메라로 단순하게 영상을 볼 수도 있지만 실제로 녹화 기능이 있어서 그 녹화 기능을 통해서 영상을 저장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인데, 잠깐만요. 이 차는 지금 굉장히, 우리 저기 좀 비켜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이런 상황에서도 드라이브 레코더 바로 활용하겠습니다.
이런 난폭 운전에는 드라이브 레코더가 필요합니다. 네, 드라이브 레코더를 찍고 있는데도 저렇게 난폭 운전을 하는 사람에게는 후진해서 차를 빼야 되는 경우는 reversing assistant라고 해서 여기 후진기어를 넣고 후진 보조장치 시작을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전진했던 거리를 그대로 똑같이 후진으로, 운전자는 그대로 전방, 후방 양측방을 주시하면서 브레이킹만 적절하게 해주시면, 좀 눈이 너무 부셔서 지금 적절 브레이킹만 해주시면 안전하게 후진을 차가 도와주는 기능인데, 이 기능 같은 경우는 그 운전자가 핸들을 꺾었던 그 각도를 기억해서 그 각도를 똑같이 반대로 틀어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속도까지는 기억하지 못하다 보니까 전방과 후방, 측방을 잘 주시하면서 브레이킹을 해줘야만 안전하게 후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좁은 길에서 엄청 유용한 옵션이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정확하게 제가 똑 틀었던 똑같은 각도로 차가 후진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이 사실 조금 미숙한 운전 초보라든지 아니면 운전이 익숙한 드라이버라 하더라도 이렇게 좁은 골목길을 똑같이 후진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기능이 운전하는 모든 운전자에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좋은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이 기능이 몇 미터까지 뒤로 뺄 수 있는 거죠?
드라이빙 프로페셔널이라고 하는 기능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은 최대 200m까지 후진을 그대로 보조하고 있습니다.
다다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안전하게 후진했고 저 차는 끝까지 난폭 운전을 해가면서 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한번 아까 녹화된 영상 한번 볼까요?
네, 우리 신고해야 되니까 녹화된
녹화된 영상은 어디서 볼까요?
영상은 잠시만 차량 정차하고 메뉴로 들어간 다음에 드라이브 레코더라고 하는 요 메뉴가 있습니다. 유튜브 말고
유튜브 보고 싶으셨나봐요.
녹화 영상 보기. 아까 여기 있네요. 딱. 네, 제 차가 이렇게 전진하고 있었는데,
와, 이럴 때 오른쪽도 볼 수 있고 뒤도 볼 수 있고 왼쪽도 볼 수 있네요. 여기서 만났나 보다.
아, 저 나쁜 차가
아, 여기서 만났네요.
저에게 위협을 가할 땐 이렇게 드라이브 레코더로 증거를 잘 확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reversing assistant로 후진 200m까지 저런 난폭 운전자를 피해서 도망가시면 됩니다. 오늘 아주 유익한 정보 안내를 위해서 이런 간단한 영상을 찍어봤는데 BMW 차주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계속해서 이렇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짤막하게나마 찍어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